이제 다 결혼을 안 하다 보니까 파트너십 관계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먼저 결혼하실 가능성이 높으신 분이시잖아요.
결혼할 사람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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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고요.
자, 우리 이장우 회원님의 소감도 한번 들어볼게요.
어, 네, 저도 한 사 년 정도 됐는데. 어.
마이크 바꿔서. 네.
아, 네, 저도 한 사 년 정도 됐는데 처음에는 한두 번 촬영을 하고 말겠지라는 생각을 해- 하긴 했었어요. 근데 이게 약간 가족같이 되면서 친, 친해지기도 하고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되면 약간 배신감이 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아직까지 약간 그런 약간 파트너십으로 <laughs> 결혼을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, 야, 네, 그렇습니다.
또 이장우 씨에도 개인 질문 또 부탁드릴게요.
네, 이장우 씨께서는 어, 나 혼자 산다에서 이제 다 결혼을 안 하다 보니까 파트너십 관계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먼저 결혼하실 가능성이 높으신 분이시잖아요. 그걸 혹시 어떻게 <laughs> 보시는지 궁금합니다.
어, 결혼할 확률이 높은가요? 어, 그, <laughs> 그렇죠.
네, 어, 결혼할 사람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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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고요. 그리고 결혼도 너무 하고 싶은데 이 팀을 잃고 싶은 마음이 너무 없다는 게 이게 너무 모순돼서 아, 내 인생이 먼저인가 일이 먼저인가에 대한 고민을 항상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나라에 이바지도 해야 되고 애도, 애도 많이 나서 좋은 일도 해야 되는데 아, 이 팀의 이 분위기에 거기다가 파묘까지 몰아치면서 아, 이거를 손을 놓을 수 있는 깡이 없더라고요, 제가. 그래서 아직은 고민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